안녕하세요. 신비의 다육정원입니다. 또 오랜만에 뵙지요. 지난 두 번의 영상에 많은 음, 응원을 해주셔서 포장해서 보내느라고 시간이 좀 많이 걸렸어요. 음, 이번 주는 설 명절과 연관이 되어 있어서 택배 물량이 급증하고, 저는 또 대한통운을 이용하고 있는데요. 대한통운이 곳곳에 파업 중이에요. 그래서 대한통운이 배달 안 되는 것은 우체국으로 배달을 하느라고 어, 좀 힘이 들었습니다. 모든 분들의 그 주문한 아이들 다 보내드렸고요. 어, 이번 그 배송 기간이 이십육 일까지예요. 내일까지 배송이 완료돼서 그 이후에는 보내고 싶어도 보내지 못하고 설 연휴가 끝난 후에 보내드려야 하거든요. 그래서 너무 시일이 촉박해서 영상을 음, 안 올리려고 어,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어느 분 댓글을 보고 뜨끔했어요. 왜 어, 할인 이벤트 안 하냐고 <laughs> 설 명절인데 음, 그렇게 생, 그렇게 댓글이 달려 있어서 생각을 해보니까 사천 분 될 때까지는 제가 매달 한 달에 한 번씩 이벤트를 했었어요. 근데 사천 분이 되고 난 이후에 어, 이벤트를 안 했더라고요. 십이월 이십오일 사천 분이 되고 난 후로 어, 할인 행사를 안 했는데 왜 할인 안 하냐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고민을 좀 해봤습니다. 어떤 아이들을 할인을 할까 하고 고민을 해봤는데 어, 사실 그 물량이 많이 남아있질 않아요. 그래서 음, 고민 고민하다가 요 앞에 있는 아이들, 어, 그 개수가 좀 부족해서 방송을 하기에 좀 힘든 아이들, 예를 들어서 이 아이 하나밖에 없는데 이 아이 품어가세요 하시면은 어, 좀 주문하시는 한 분 외에 모든 분들에게 없습니다 그렇게 대답을 해야 되는 그런 난감한 아이들과 뒤에 있는 아이들 제가 예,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려고 품어왔는데 할인할 아이들이 <laughs> 없어서 몇 아이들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어, 이미 품어가신 분들은 살짝 기분 나쁠 수 있어요. 나는 제값을 주고 했는데 왜 할인이야? 그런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설 명절 특집이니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수량도 많지 않으니까 이해해 주시고요. 음, 오늘 준비한 아이들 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준비한 아이들은 번호가 없어요. 설날 세트 할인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세트 할인 번호는 오십 번이에요. 자, 설날 세트 할인 특별히 준비된 아이들인데요.
여기에서 이 아이 그 장미 밥그릇이 들어가 있는데요. 장미 밥그릇 수량이 아홉 개나 열 개밖에 되질 않아요. 그래서 더 이상 세트를 만들 수 없습니다. 다른 아이들은 이 아이가 없으면 이 아이, 이 아이가 없으면 이 아이 이렇게 랜덤으로 보내드릴 수 있는데 이 장미는 어, 그렇지가 못해서 이 아이를 기준으로 해서 세트 구성을 했습니다. 다섯 아이인데요. 자, 만 이천 원짜리 한 아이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장미 밥그릇 역시 만 이천 원이죠. 그리고 여기 만 원짜리 이 아이들은 여러분들이 많이 품어가셔서 잘 아실 거예요. 이 아이들도 이 아이 조금, 이 아이 조금 이렇게 남아서 어, 셋, 어, 그 랜덤으로 발송해 드릴게요. 되도록이면 어, 서로 다른 아이들을 보내드리도록 하는데 음, 물량이 맞지 않으면 같은 아이를 보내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만 사천 원짜리 이 아이도 해서 하나 포함해서 총 오만 팔천 원입니다. 오만 팔천 원인데 어, 꼬리 자르기 딱 해서 오만 원에 드리는데요. 어, 세트 구성이 많지 않습니다. 첫 번째로 주문해 주시는 분, 어, 열 분, 딱 열 분에게만 어, 드릴 수 있다는 점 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똑같은 아이가 가느냐, 이렇게 똑같은 아이가 가느냐, 아닙니다. 자, 이 만 이천 원 대신 이런 아이가 갈 수도 있고 이런 아이가 <laughs> 갈 수도 있습니다. 이 아이는 하나 있고 이 아이는 두 개 있고 이런 식으로 조금 조금 남아 있어서 똑같은 아이를 보내드릴 수 없는데 만 이천 원짜리가 들어가는 건 확실합니다. 만 사천 원, 이거 너무 인기 많았던 이 아이도, 이 아이도 역시 이 아이, 요런 아이, 요런 아이, 요렇게 또 다양한 아이가 들어갈 수 있어요. 해바라기, 요런 아이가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이 아이도 여러 번 판매를 통해서 판매가 되고, 어, 남아있는 아이가 몇, 되지 않아요. 모두 그림도 틀리고, 그래서, 어, 지금은 판매하기가 어려워서, 어, 가, 그 간직하고 있던 아이인데 이번 세트 구성에 넣습니다. 어, 랜덤으로 간다는 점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오만, 음, 다섯 종, 음, 설날 세트 할인 오 종 오만 원, 음, 소개해 드렸습니다. 두 번째로 준비한 아이는, 어, 한 무더기 꽃송이들입니다. 엄청, 어, 색감도 좋고 꽃도 코사지도 아주 풍성하게 붙어있는 아이죠. 이 아이가 이만 원짜리, 삼만 원짜리, 사만 원짜리가 있는데 오늘은 삼만 원, 사만 원짜리 네 아이를, 어, 설날 특집으로 내놓았습니다. 자, 설날 특집 일 번이죠. 예, 이 일월 이십오일 이 번, 일월 이십오일 삼 번입니다. 설특집이면서 날짜가 일월 이십오일이에요. 이십육일밖에 택배가 발송되지 되지 않기 때문에 제가 포장할 시간이 많지 않아서 수량이 좀 적게 <laughs> 준비를 했어요. 어, 그리고 구정 지나고 난 다음에 택배가 재개되기 때문에 오늘까지 방송한 아이들은 구정 전에 택배를 받으실 수 있고, 그 이후의 아이들은 어, 제가 구정 기간 휴, 휴가 구정 연휴 기간에 방송을 하게 될지 안 하게 될지 모르지만 그 아이들은 구정이 끝나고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그래서 포장하는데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오늘은 많이 준비하지 않았어요. 아, 입구가 십삼 센티미터고요. 내경이 십일 센티미터입니다. 키는 십이 센티미터이고요. 이 아이는 사만 원입니다. 사만 원에 할인을 해드릴까 하다가 하나를 더 드리기로 했어요. 행복분이죠. 입구가 육 점 칠오 센티미터, 키가 팔 센티미터인 이 행복분을 딸려가서 이렇게 세트에 사만 원 드립니다. 자, 오십이, 어, 이 번. 자, 설날 특집 공일, 일월 이십오일 설날 특집 일 번 파란 색깔 이 아이고요. 이 번은 주황 색깔 이 아이입니다. 삼 번은 주홍 색깔 이 아이. 이렇게 세 아이가 설날 특집 어, 그 꼬리 붙이기죠. 어, 꼬리를 붙여서 가는 설날 특집 할인 이벤트로 준비되었습니다. 사만 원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아이는 딱 두 개 있어요. 이 아이는 사이즈가 큰 아이죠. 음, 대품창 소화해내는 사이즈입니다. 입구가 십팔 점 오 센티미터, 십칠 센티미터, 십팔 센티미터가 되는 그런 아이인데요. 키는 십삼 센티미터입니다. 이 아이는 어, 많은 분들이 대품창 심을 수 있는 아이들 주세요 하면 이 아이가 가격이 제일 저렴하다고 제가 소개해 드리는 아이인데요. 음, 딱 두 아이만 남아 있어서 어, 두 아이 어, 할인 품목으로 어, 설날 특집 할인 품목으로 내놓았습니다. 오십사 번, 사 번이죠. 사 번과 오 번 이 아이는 이만 사천 원인데 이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딱 두 아이 있습니다. 일월 이십오일 오늘 방송되는 아이들은 어, 설날 특집 이벤트예요. 그래서 품어가신, 먼저 품어가신 분들은 약간 비싸게 주고 샀다라는 느낌이 드실 텐데요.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딱 이렇게 화면에 보이는 아이들만 판매가 되는 거니까 어, 좀 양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십육일, 이십오일 육 번입니다. 이 아이는 음, 만 오천 원인데 만 이천 원에 할인해 드린대요. 딱 세 아이 있습니다. 입구는 십이 센티미터고요. 키는 십칠 센티미터입니다. 사실 이 아이가 굉장히 저렴하게 나온 아이인데 그 와중에 또 할인을 하니까 <laughs> 엄청 저렴하죠. 수량이 딱 세 개만 있습니다. 이벤트를 해야 하는데 수량이 많지 않아서 어떤 아이를 할까 고민 고민하다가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가져온 이 아이를 <laughs> 선택했습니다. 이 아이는 방송에 나가지도 않았는데 처음부터 그냥 그 세일을 해버리는 바람에 어, 이 화분 자체도 좀 섭섭할 수 있겠어요. 자, 이십오 일 칠 번이고요. 팔 번, 구 번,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입니다. 이 아이들은 크기가 좀 다양해요. 수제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큰 아이도 있고 낮은 아이도 있고 높은 아이도 있고 그렇게 다양합니다. 여기 이 아이를 하나 어, 사이즈 그 크기 재볼게요. 십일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고요. 이쪽에 작은 아이 한번 재보겠습니다. 십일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입니다. 이렇게 조금 다양한 크기인데요. 어, 제 생각에는 이 두 아이는 세트 같고요. 요 두 아이 세트, 요 아이, 요 아이 칠 번과 십 번 또는 요렇게 세트로 가져가셔도 좋을 것 같은 아이예요. 어, 팔 번과 뭐 십일 번과 십이 번이 세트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 아이들을 어, 여섯 개를 준비했는데요. 사실 저는 할인할 생각으로 <laughs> 가져온 게 아닌데 할인할 아이들이 너무 없어서 이 아이들을 준비했다는 에, 기쁜 소식이겠죠. 자, 이 아이들은 이만 이천 원이에요. 이만 이천 원인데 이만 원에 준비해 드립니다. 예전에 제가 이런 아이들을 소개해 드릴 때 뒤에 있는 동그란 아이들은 꽃순이라고 하고 네모난 아이들은 꽃돌이라고 해서 꽃돌이 여섯 아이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번에는 꽃순이들입니다. 십삼 번, 십사 번, 십오 번인데요. 여기도 참 인기가 많았던 아이예요. 오랜만에 어, 소개해 드리려고 가져왔다가 이렇게 설날을 맞이해서 할인을 하게 되었어요. 입구는 십 점 오 센티미터, 이 아이는 십일 센티미터고요. 키는 어, 십육 센티미터, 십육 점 오 센티미터 그렇게 됩니다. 앞에 어, 소담스러운 꽃을 가지고 있는 이 아이들 이만 육천 원인데요. 이만 삼천 원에 준비했습니다. 여기 너무너무 인기가 좋았던 진사 몇 작품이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 할인이라기보다 덤으로 가져가기를 준비했는데요. 소개해 드릴게요. 이만 원짜리 진사분이 너무너무 인기가 많았어요. 그래서 이 아이들을 어, 할인 품목으로 그 특별 감, 그 설날 할인 품목으로 내놓아야 될지 말아야 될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아, 그래서 이 그 칠천 원짜리 진사 화분을 덤으로 딸려보내기로 했는데요. 이 진사 화분 칠천 원짜리도 엄청 인기가 많았죠. 수량이 부족해서 못 드릴 정도인데 방송이 끝난 후에 제가 또 수량을 더 가져와서 주문하신 분들께 보내드리고, 어, 또 더 주문하신 분들이 계셨는데 기억이 안 나는 분들은 제가 연락을 못 드렸어요. 그런데 음, 그렇게 드리고 나니까 또 몇 아이가 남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방송하기에는 좀 애매해서, 어, 이렇게 언니와 함께 시집 보내기에 동참을 하게 되었습니다. 십육 번, 십칠 번, 십팔 번, 십구 번인데요. 이 앞에 그 큐빅이 엄청 많이 박혀 있어요. 이 그 자그마한 아이, 이 저렴한 아이까지 이렇게 큐빅이 많이 박혀 있어서 화려함을 뽐내고 있는데요. 큐빅 색깔이 다 조금 조금씩 다릅니다. 자, 깍두기 붙여가기 할인 소개해드렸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아이 역시 진사인데요. 이 아이는 삼만 원입니다. 화려함과, 어, 날렵함이 있는 아이고요. 이렇게 두 아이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이십 번과 이십일 번인데요. 역시, 음, 깍두기 함께 가기 프로젝트 그런 아이입니다. 입구가 서로 크기가 달라요. 이십 번은 입구가 십사 센티미터고요. 키가 십육 센티미터입니다. 이십일 번은 입구가 십사 센티미터인데 내경이 십이 센티미터가 되고요. 키가 십오 센티미터입니다. 거기에 칠천 원짜리 깍두기 하나씩 가는 거죠. 그러면 칠천 원이 할인된 거가 되겠죠. 칠십, 이십 번, 이십일 번 삼만 원짜리 진사, 어, 덤으로 가져가기 소개해드렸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아이는 읍내분입니다. 읍내분은 할인하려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옆에 번호도 안 붙어 있죠. 네, 설 명절인데 뭔가 있지, 있어야 되지 않을까 해서 여기 또 깍두기를 하나씩 준비했어요. 이번에 나온 아이들이 사이즈가 크고 좋습니다. 이 입구가 십일 센티미터고요. 키가 십 센티미터입니다. 여기 연두색분은 더 커요. 십일 점 오 센티미터고요. 키가 십일 센티미터입니다. 읍내분 이십이 번, 이십삼 번, 이십사 번, 이십오 번, 이십육 번, 이십칠 번, 이십팔 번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읍내분 두 아이를 품어가시는 분께는 만 이천 원짜리 행복분을 깍두기로 드리고요. 새 아이를 품어가시는 분께는 프로방스 이 아이를 어, 깍두기로 드립니다. 이 프로방스는 이 장미꽃이 딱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판매를 못하는 아이고요. 어, 세 개를 품어가시는 분이 두 분이시라면 요 아이를, 프로방스 요 아이를 깍두기로 드리겠습니다. 읍내분 수량 많지 않습니다. 두 아이는 행복분, 세 아이는 프로방스분 어, 깍두기를 드리는 이벤트 소개해드렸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원화분 마지막 아이입니다. 사실 이 아이는 어느 분이 주문을 하셔서 갖다 달라고 해서 가져왔는데 그분이 다른 아이가 <laughs> 더 마음에 드는 바람에 어, 다른 아이를 품어가시게 된 거예요. 그래서 어, 딱 그 찜을 당했다가 <laughs> 그 된 아이여서 어, 저한테는 이제 마지막 그 원화분이에요. 원화분인데 어, 사이즈가 아주 좋은 아이입니다. 네, 원화분이 워낙 가격이 많이 나가서 많이들 망설이시죠. 입구가 팔 센티미터, 키가 구 센티미터, 이 원화분 어, 그 삼만 오천 원, 네, 이만 원씩 이만 원 해서 사만 원인데 삼만 오천 원을 할인해 드리겠습니다. 어, 가슴 아픈 아이 <laughs> 원화분 두 아이 소개해 드렸습니다. 아, 일월 이십오일 삼십 번 수국 덮밥 화분인데요. 이 아이는 할인 품목 아닙니다. 어, 새로 나온 신상이에요. 한 번도 소개해 드린 적이 없는 신상이어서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입구가 십 센티미터고요. 키는 어, 구 센티미터입니다. 요렇게, 자, 요렇게 정갈하게, 어, 수국 그림이 있는 요 두, 이 아이는 덮밥이죠. 그 유명한 덮밥 화분의 명품 화분의 아이고요. 이 아이는 각각 오만 원입니다. 덮밥 화분, 수국 화분, 어, 풍요와 부를 선물한다는 풍, 그 덮밥 화분 신상 오만 원짜리 삼십 번 소개해드렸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삼십일 번도 세트로 구성된 아이입니다. 어, 꽃 한 송이, 이런 그 수요일은 빨간 장미를 꽃 한 송이 <laughs> 아이죠. 입구가 십일 센티미터고요. 키는 십일 센티미터입니다. 이 아이는 삼만 원짜리예요. 삼만 원짜리여서 이 아이는 삼만 원짜리여서 두 개 합해서 육만 원인데요. 과감하게 왕창 세일 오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삼십일 번이고요. 자, 삼십이 번 이 아이 역시 소개해드린 적이 없는 아이인데, 어, 세트 할인 품목에 제가 과감하게 집어넣었어요. <laughs> 자, 이렇게 진한, 어, 군청색의, 어, 그 장미 넝쿨, 꽃넝쿨이죠. 제커 콩나물에 꽃이 피었어요. 그리고 하얀 빛깔의 꽃넝쿨이 있는 이 아이는 삼만 오천 원이에요. 그래서 두 개를 품어가시면 칠만 원인데 과감하게 육만 오천 원에 할인해 드립니다. 자, 지금 소개해드린 아이들이 전부예요. 자, 이 아이들 오늘 어, 그 포장할 시간이 촉박하기 때문에 많이 준비 못 해드리기도 하고, 또 제가 갖고 있는 재고 아이들이 많지 않아서 많이 준비해 드리지도 못하고 해서 약간은 썰렁한 왕창 세일이 되었는데요. 여러분 임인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준비해 드렸습니다. 아마 지금 이 영상이 나간 후에는 어, 한동안 영상, 판매 영상은 못하고 소소한 다육생활의 일상 영상은 준비될 것 같아요. 어, 택배 배송이 안 되기 때문에 판매 영상은 잠시 멈추고 어, 설, 택배가 가능해지는 시기쯤에 또 아이들, 이쁜 아이들 어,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면서 행복한 만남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건강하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마음에 드는 아이 문자로 주문해 주세요. 여러분의 행복한 다육생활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